네, 안녕하세요. 소라입니다. 네, 지금 제가 액괴를 만들려고 하는데, 지금 준비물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통, 물풀, 젤괴, 액괴, 형광펜. 전 이걸 형광펜으로도 사용하고 섞을 것으로도 사용할 거예요. 담을 통. 네, 준비물은 여기서 끝이고요. 그러면 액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여기다가 물을 담아왔는데 그러면 여기에다가 액괴 아니면은 젤괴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액괴 대신 초록색깔 젤괴를 넣고요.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물풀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별로 차이는 안 나지만 지금 실제로 제가 여기에 물풀을 넣었거든요. 그러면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지금 제 느낌으로는 이게 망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원래는 제가 이런 거를 액괴를 넣어서 했는데 지금 이 주황 색깔 이 액괴가 마블링 액괴라서 좀 저는 마블링 액괴보다는 그냥 액괴를 만들고 싶어서 일단 한번 젤괴를 넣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섞어올게요. 네, 섞고 있는 중인데요. 이게 생각보다 잘 섞이진 않네요. 제가 왜 젤괴로 해봤냐면은 저번에도 액괴가 좀 부족해가지고 젤괴로 했었었거든요. 근데 그때 젤괴로 했을 때 액괴가 만들어져서 이번에도 한번 되는지 한번 실험해 보려고 섞어보겠습니다. 좀 액괴랑 느낌이 좀 많이 다르죠? 망한 것 같네요. 네, 지금 거의 다 섞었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섞으면 벽에 달라붙습니다. 이제 거의 다 됐다는 뜻이네요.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거품 같은 게 되게 많이 나 있는데 이런 거는 제가 엄청나게 많이 섞었다는 뜻이겠죠? 네, 이게 지금 엄청난 물이네요. 만지면 다 묻을 것 같아요. 망했다. 네, 이제 이걸 완성했습니다. 좀 많이 무르긴 하지만 손에는 안 묻고요. 네, 그러면 다음에도 또 다른 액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